반갑습니다. 독해학교입니다. 영문법의 핵심 원칙과 규칙을 간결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지아 학생이 겪은 reading 문제점의 원인. 수능을 포함한 주요 영어 시험에 출제되는 지문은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informative text입니다. Informative text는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지문이기 때문에 문장에 더 많은 정보가 담기게 되는데, 이 때문에 더 많은 수식어가 포함될 뿐만 아니라 문장 요소와 수식어의 구나 절인 의미 단위가 사용됩니다. 단어가 아닌 의미 단위가 주로 사용이 되고 수식어의 수가 늘어나므로 문장의 길이가 길어질 뿐만 아니라 문장 구조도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당연히 해석이 어렵게 느껴집니다. 지아는 미국에서 초등학교부터 다닌 현재 10학년의 학생입니다. 한국말이 서투르고 영어를 모국어처럼 사용하는 학생이지만 제대로 된 영문법 교육을 학교에서 받아본 적은 없다고 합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구사하지만 informative text에 포함된 문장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다는 뜻입니다. 지아가 SAT reading 섹션 준비를 하면서 초기에 겪었던 문제 한 가지를 이 지문을 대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지아는 위 paragraph의 main idea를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The painting's story is so conflicting and filled with intensive emotions it leaves viewers confused.
지아에게 완전한 술어와 문장 요소의 개념을 간단하게 알려주고 난 후에 수식어를 제외하고 주어와 완전한 술어만 추출해서 각 sentence의 내용을 파악해보게 했습니다.
Anyone is unlikely. Snow writes, "It is me." Snow describes girl's gaze. Surprise, bewilderment, yearning, acceptance, understanding in sequence, or all at once. Her glance seems to convey all. The responses are required.
지문의 전체 내용 파악 전에 완전한 술어와 주어를 구성하는 각각의 요소 또는 각 문장 요소가 전달하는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전치 수식어, 후치 수식어가 사용된다는 가장 기본적인 수식어 사용 방법도 알려주었습니다. 완전한 술어와 주어를 통하여 paragraph에 포함된 각 문장이 전달하려는 핵심 내용이 보입니다. 사람들의 어떠한 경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문장입니다.
Snow writes, "It is me."
스노우가 쓴 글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는 문장입니다.
Snow describes girl's gaze.
스노우가 girl's gaze에 관해 설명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Surprise, bewilderment, yearning, acceptance, understanding in sequence, or all at once her glance seems to convey all.
Girl's gaze가 주는 느낌에 관해서 설명하는 문장입니다.
The responses are required.
Girl's gaze에 대한 반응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수식어 등 주어진 구체적인 정보를 합치면 어렵지 않게 다음과 같이 main idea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The author introduces Edward Snow's description of the feeling when the viewers see the painting, The Girl with Pearl Earring, a feeling of confusion, contradiction, and even sinfulness.
문장 내용 구성 방법을 간단히라도 배우기 전에 잡아낸 지아의 main idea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painting's story is so conflicting and filled with intense of emotions it leaves viewers confused.
에드워드 스노우가 그림 속 girl's gaze가 주는 느낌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내용을 빠뜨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원어민으로서 Speaking English를 구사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written sentence의 내용 이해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글쓴이의 의도와 상관없이 눈에 들어오는 내용을 가지고 글짓기를 한 것입니다. 문장 작성 방법에 따라서 문장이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는 방법만 간단히 알고 있어도 이와 같은 글짓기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 독해 시간에 글짓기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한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해석이 글짓기가 될 때 글쓴이의 의도는 처음부터 없었던 것이 되어버리고 있는 그대로 이해해야 하는 독해는 창작의 영역으로 변해버립니다. 이 모든 문제는 잘못된 문법 교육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독해학교.